카타르에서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 중국 틱토커의 영상이었는데요. 자신을 중국인이라고 말하고 여성을 꼬실 때와 한국인이라고 말하고 여성을 꼬실 때의 차이점에 대해 올린 영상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중국인으로 소개하면 여성들이 무시하고 지나갔지만 한국인이라고 하면 항상 관심을 먼저 보인다면서 앞으로 카타르에서 여성을 꼬실 때엔 국적을 한국인이라고 말하라고 했는데요. 이 틱토커는 어차피 카타르에 온 아시아 사람들은 중국인과 한국인의 외모 차이를 잘 모른다면서 현재 세계적으로는 한국의 배우들과 드라마가 인기이기 때문에 한국인이라는 것을 어필하면 그것이 잘 먹힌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한편 한 틱토커는 자기가 한국의 유명 배우의 친구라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여성을 꼬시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중국인 남성들의 한국인 사칭은 다시 또 화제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이번 카타르 아시안컵 때뿐만이 아니라 항저우 아시안게임, 카타르 월드컵 때도 성행하던 방식이었습니다. 한 중국인 남성이 올린 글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는데요. 해당 글은 한국인을 사칭하면서 백 퍼센트 여성을 꼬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댓글에도 이 방식으로 베트남 여성을 사귀게 되었다며 글쓴이에게 감사를 표하는 댓글까지 있어서 더욱 충격이었는데요. 그 충격적인 글의 내용을 짧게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글의 내용은 이랬는데요. 카타르에서 여자를 쉽게 꼬시는 법. 우선 우리 중국인들은 피부가 검은 여성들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려고 하는 여자들은 대부분 피부가 하얗거나 한국인 여성의 화장법을 따라한 여자들이 대부분일 것이다. 그럼 그 부분에 집중해야 한다. 우선 예쁜 여자를 찾아냈으면 우선 다가간다. 아름답다면 분명 한국인의 화장법과 꾸미는 방법을 이용했을 텐데 바로 그녀를 한국인 취급하듯이 한국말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한다. 만약 그녀가 아주 한국인스럽게 안녕하세요라고 한다면 포기하라. 한국말을 이미 잘한다면 당신이 중국인임을 들킬 수 있고 만약 그녀가 진짜 한국인이라면 시도조차 하지 말라. 한국인 여성들도 중국인 남성에게는 관심을 주지 않는다. 하지만 만약 대답이 한국말을 못한다는 대답이거나 한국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면 반쯤 성공한 것이다. 그때 이제 당신의 멘트가 중요한데 이렇게 말하면 된다. 한국인이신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대부분의 여성들은 속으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진다. 한국 드라마만 매일 보면서 한국식 스타일을 주구장창 따라하는 여자들인데 외국에서 한국 남자가 다가와 한국인인 줄 알았다면서 말을 걸었다는 것은 그들에겐 큰 칭찬이다. 그때부터 그냥 영어로 대화하면서 관심을 주면 된다. 거의 확실하게 꼬실 수 있는 방법이다. 나는 이 방법으로 실제로 항저우에서부터 카타르 월드컵 때까지 많은 동남아시아 여성들을 꼬셨다. 물론 사귀는 도중에 중국인이라는 것을 들켜도 상관없다. 그들은 애정이 쌓이면 그때부터는 국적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다만 처음 만날 때 우리가 중국이라는 국적을 이야기할 때랑 한국이라는 국적을 얘기할 때와의 첫 인상 자체가 달라진다. 중국이라고 말하면 아예 말을 끊고 떠나버리는 여성이 많다. 이는 중국이 안 좋은 나라이기 때문이 아닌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빠진 인식 때문이다. 그들은 여전히 중국이 좋은 나라라는 것은 알고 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글을 보다 보니 뭔가 저러한 방식으로 여성들에게 접근한다면 순진한 동남아시아 여성들은 진짜 속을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법에는 대화만으로 국적을 사칭하는 사람에 대한 법이 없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계속 이러한 방식으로 여성들에게 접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카타르 아시안컵 관중 커뮤니티에서는 중국인들의 이러한 한국인 사칭 사건에 대해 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피해 여성들의 글에는 자세한 상황에 대한 묘사가 들어있는데요. 그녀는 심지어 이런 중국인들 중에서 끝까지 자기가 한국인이라는 것을 우기면서 여성을 임신시킨 뒤에 도망가는 사람들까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남성을 찾으려고 한국에 연락하려고 했으나 나중에 알고 보니 중국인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아직도 많은 해외 국가에서는 한국인이 벌인 짓으로 알려진 이러한 행태들이 알고 보면 중국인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사태를 보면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한국인의 짓으로 알려진 행태가 얼마나 많을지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이 나쁩니다. 해당 여성의 글은 정말 자세하면서도 충격적이었는데요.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는 말레이시아에서 온 사람이다. 말레이시아에는 많은 인종이 있지만 나는 그 중에서 한족이다. 말레이시아 수도권에는 많은 한족이 살고 있지만 우리의 중국어와 중국인의 중국어는 다소 억양의 차이가 있다. 당시는 카타르 월드컵이 진행 중이었고 나는 카타르 월드컵의 자원봉사자로 왔다. 당시 어떤 한국인이 나에게 와서 말을 걸었다. 얼굴은 우리가 유튜브에서 보던 한국인들과 차이가 있어 보였지만 그의 머리 스타일과 많은 부분들이 한국인처럼 보였다. 중국인으로 의심할 여지 자체가 없었다. 나는 당시에 인기 있던 한국 드라마에 빠져 있었고 여자 주인공의 스타일을 백 퍼센트 따라한 상태였다. 그는 나를 한국인 여자로 착각하고 말을 걸었는데 그때 당시엔 어찌나 기분이 좋던지 지금 생각하면 정말 소름 돋는다. 우리는 그때 대화를 많이 나눴다. 사실 한국인 남성은 드라마에서나 보이는 유니콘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실제로 해외에 나와서 대화를 해본 것은 처음이기 때문이다. 물론 카타르에서 많은 한국인 남성들을 볼 수 있었지만 한국인 남성들은 대체적으로 확연히 보이는 특징이 있다. 그들은 외국들과 절대로 대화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는 한국에서도 그렇다는데 길 가다 눈만 마주쳐도 낯선 사람끼리 인사를 하는 나라들과 달리 한국인들은 절대 인사조차 하지 않는다고 한다. 인사뿐만 아니라 절대로 긴 대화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때 내가 만난 자칭 한국인은 나에게 먼저 다가와서 대화를 걸었다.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했고 그는 실제로 한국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고 있었다. 나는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고 그는 나와 함께 한국에 갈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줬다. 우리는 그 이후로 연인이 되었고 함께 많은 경기들을 관람했다. 카타르 월드컵이 끝나가던 무렵 나는 온 몸에서 미열이 나는 것을 느꼈고 몸이 아팠고 밥맛이 떨어지면서 속이 정말 좋지 않았다. 나는 덜컥 겁이나 임신 테스트기를 샀고 테스트는 양성이 나왔다. 임신이었던 것이다. 나는 그 이야기를 자칭 한국인 남자친구에게 바로 메시지로 전했다. 하지만 그는 답이 없었다. 그는 그 뒤로 사라져버린 것이다. 나는 최근 어떤 한국 영화에서 한국인들이 오래전 필리핀에 가서 많은 아이를 만들고 도망간 이야기를 본 적이 있다. 나는 마치 한국인에게 그것을 당한 것처럼 느껴졌고 혼자 정말 패닉 상태에 빠졌다. 당시 내가 자원봉사를 하던 당시 우리는 하나의 큰 부스를 운영 중이었는데 그때 입장을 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를 입력해야만 했던 것이 떠올랐고 나는 당장 그 남성의 개인정보를 찾기 위해 문서를 뒤졌다. 그리고 밝혀진 충격적인 진실은 그가 한국인이 아닌 중국인이었다는 것이다. 그는 한국에 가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고 나에게 알려준 이름까지 달랐다. 성씨는 리씨였지만 영어 표기 방식도 달랐다. 너무나도 충격적이었고 그때만 생각해도 아직도 눈물이 흐른다. 그 뒤에 있었던 일은 말하자면 긴데 짧게 이야기하자면 일단 내가 조회한 그의 개인정보를 통해 그가 중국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는 집을 찾아냈고 거기로 찾아가자 그의 부모님을 만날 수 있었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아니라고 잡아뗐지만 그 남성이 돌아오고 인정하면서 결국 그들과 합의를 할 수 있었다. 나는 그때 약간의 돈을 받았으며 아이를 키우지 않는 것으로 결정됐다. 중국까지 찾아갔을 때 그 중국인 남성이 나를 처음 딱 봤을 때의 표정이 아직까지도 기억난다. 자기가 꿈을 꾸고 있는 것인지 헷갈려하는 그 충격적인 표정. 중국인들은 대체적으로 매우 책임감이 없고 거짓을 잘한다. 나는 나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다. 나뿐만이 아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실제로 나와 같은 일을 당한 여성들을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그들은 항상 자기가 한국인이라고 거짓말을 한다. 그 중에서 거짓을 하는 일본인은 없다. 죄다 중국인들이다. 물론 그 중에서도 진짜 한국인이 있는 경우도 있겠지.
하지만 명심하라. 한국인이 직접 와서 한국말로 말을 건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내가 나중에 들은 말인데 한국인들은 서로를 굉장히 잘 알아본다고 한다. 동남아시아 사람을 한국인으로 헷갈려서 말을 걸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이다. 우리가 봤을 때 중국인과 일본인, 그리고 한국인은 거의 비슷하게 생겼지만 그 국가의 사람들은 또 자기들끼리 쉽게 구분한다고 한다. 그들은 절대 출신 국가에 대해 질문하거나 틀리지 않는다. 만약 한국말로 인사를 하면서 접근하는 사람이 있다면 거의 대부분 중국인일 확률이 높다. 자신들의 문화적 파워가 국제적으로 강하고 유명한 것을 한국인들은 그다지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는다. 오히려 부끄러워하는 편이 많다. 과하게 한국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한다거나 과하게 우리의 모습이 한국인 여성처럼 보인다고 칭찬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조심해라. 제발 부탁이다. 나처럼 피눈물 흘리지 말기를 바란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였는데요. 이 글에는 몇몇 여성들이 자기도 최근 이러한 사건을 당했다는 댓글을 달았는데요. 심지어 그 중에는 지금 카타르에서 잠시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자기한테 이렇게 접근했었다면서 자기 남자친구도 혹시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인 것이냐고 질문하는 댓글까지 있었습니다. 정말 국가 사칭은 국제법으로 금지시켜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그냥 직접 중국 커뮤니티에 가서 댓글을 달고 싸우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